와! 클룹! 클룹 아니고 클룹! 오늘은 소다 맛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이 있는 탄산음료라 미리 까놓은 거거든? 근데 탄산이 아직도 남아서 퐁 튀죠. 아, 아, 맛있다. 아, 여러분도 관심 있으시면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음, 반갑습니다. 어, 왼발이 여러 명인 아스날 맞췄는데, 우와, 너무 어려워요, 진짜로. 메리노는 생각보다 헤딩 얼추 많이 해주고 내려와서 수비도 엄청 잘해주고, 하베르츠를 도저히 못 써먹겠는데요, 저는? 이거 몸이 너무 무거워. 다른 시즌은 모르겠는데 하드워커 시즌 너무 몸이 무거워요. 이거를 톱에 써야 되나 싶을 정도야. 근데 우선 난 메리노 톱이 보고 싶어서. 그리고 외데고르는 진짜 킥력이 좋네요. 그리고 사카가 좀 불쌍해요. 사카 원래 이쪽쯤에서 캐리해야 되는데 좀 그 똥바지 역할을 좀 <laughs> 하고 있어서 어쩔 수 없어. 너는 옛날에 풀백을 뛰어봐가지고 수비 능력치가 꽤 괜찮은 게 나의 쓰리백에 적합하다고? 쓰리백은 아 생각보다 뭔가 너무 느려. 이건 내가 레버쿠젠 하다가 아스날 해가지고 그렇게 느끼는 것 같기도 한데, 진첸코 이거는 신기한 게 특출난 건 없거든요. 근데 골 장면 보면 얘가 항상 보여. 봐봐 여러분, 이제 방금 채팅 보이죠? 요즘 좌는 좀 위험한데 이게 대선 앞두고 벌레들이 속출을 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laughs> 이 정도의 드립은 괜찮거든요. 선을 모르는 댓글들이 엄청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좀 편한 게 벌레들을 차단하기에 너무 좋아요. <laughs> 어, 자기가 정치 드립에 선을 못 지키겠으면 웬만하면 댓글을 쓰지 않는 게 여러분. 맞아. 우선 아스날이 패스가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패스로 잘 쪼개다가 이렇게 골 넣으면은 잘 되네. 오늘은. 여러분 렉 있어요? 어, 메리노 방금 등 따고 오졌고. 하베르츠 오른발 슛. 어? 바꿔줄 수 없어. 와, 레전드. 키컨 했는데 뚫었어 지금. 어, 저 키보드 유저입니다. 메리노 중거리. 와우, 골대 맞네 이게. 어. 아, 이제 보니까 노래 틀어도 되는데. 노래 틀까? 메리노 제트디. 야오! 너 스트라이커 맞구나. 페디코르. 와우. 콜라 시나츠. 나는 그래도 요즘 제로 음료 중에 콜라보다는 클룹! 깨알 광고. 클룹 먹으세요.
됐다. 하베르츠 왼발 슛. 진짜 저거 약간 엥? <laughs> 하베르츠 약간 이상하단 말이지 저거. 사카 사카. 아니 드리블 잘 치는 사람들은 사카로 드리블로 다 뚫더라. 근데 나는 드리블러가 아니니까 사람이. 어, 생각보다 드리블 좀 치는데 나도? 하베르츠! 아 진짜 못 넣네 저거. 어, 자카. 아. <laughs> 아, 나 왜 이렇게 골대 맞지? 나 진짜 미치겠네. 내 요즘 고민이야. 하베르츠. 와, 진짜 너 일부러 안 넣지? 코너킥 다섯 번인데 언제 넣지? 어? 아, 하베르츠 또 열심히는 하시네. 어, 저거 정이 좀 가긴 하... 어? 메리노. 나이스. 너 진짜 스트라이커니? 아니, 체감이 진짜 좋아요. 메리노 써보신 분 있어요? 키가 백구십인가 되거든요, 메리노가? 근데 볼 컨트롤이 키 백칠십오짜리 느낌? 키 작은 선수들이 볼이 딱딱 달라붙는 느낌 있잖아. 아, 나 아까 뭐 하려 했는지 알았다. 수동 침투 기본 보여주려고 했다. 이게 뭐야? <laughs> 나오고 있어. 해방되고 있어, 대학생들이. 메리노. 와, 이걸 따? 와, 이걸 딴다고? 어쩐지 안 나오더라고. 메데거 왼발 슛. 와우. 진짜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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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갑자기 앞에 주고 갑자기 각 나오니까 바로 슛. 어? 키컨 한다. 음, 크로스 막으려고 키컨 하셨는데? 사카 왼발, 자카 왼발. 음, 그래 그래. <laughs> 골대도 연계 일부야? 너무 힘든데 골대. 와, 잠깐만. 어? <laughs> 골대도 연계 일부다. 하. 하베르츠 오른발 믿는다. 와, 못 들어, 안 들어가는 줄 알았어, 궤적. 어, 아으, 그걸 못 잡, 잡았다. 진첸코 왼발 슛. 아, 진첸코는 중거리가 안 좋습니다, 여러분.
사카 왼발슛. 와, 이거 들어가네. 자세가 약간 불안정했거든요. 리세도 있고 디발라도 있고. 어? 살라가 로마인가? 여러분 살라 로마인가요? 나 갑자기 헷갈리지? 와, 미쳤다. 지금도 애슐리 콜 쓰고 있고 어쩌다 보니까 애슐리 콜이랑 게리 네빌 엄청 보인다. 한 번씩. 애매하면 게리 네빌 써. 어, 야. 에요. 챔결 때 쿠티뉴 있었나? 카리우스 실수할 때? 와, 메리노 위치 선정 오진다. 야, 그냥 얘 스트라이커 아닙니까? 지금 제가 쓰는 거 보니까. 짧은 패스, 짧은 패스, 짧은 패스, 짧은 패스, 긴 패스, 커팅. 아니, 긴 패스 하자마자 끊기는 거 싫어? 짧은 패스, 짧은 패스, 짧은 패스, 짧은 패스, 짧은 패스, 커팅. 아, 퍼터 앞으로 쳤어야지. 내가 앞으로 눌렀잖아. 짧은 패스, 짧은 패스, 긴 패스. 아, 퍼터 왜 안 쳐? 아주 지들 맘대로 사네. 하베르츠, 까비, 까비가 아니라 샷. 아, 드래그 백 한번 하고 밑으로 한번 한 다음에 밑으로 주고, 어, 끊기고 나도 끊고 주고, 사카 한번 친 다음에 자카 파워 슛 쏙 나이스. 황희찬, 아까 그게 황희찬이구나. 외데고르 왼발 슛 땅. 피피알에서도 완전 못하는 건 아니어가지고 계속 주전으로 써요 지금. 오, 잘하네 하고 골도 넣고 이제 어시도 하고. 와, 미쳤다 방금. 나 뭐야? 방금 <laughs> 방금 반페르시세요?
I wanna be happy, happy, happy. Day and night, wanna be alright, happy. I wanna be lovely, lovely, lovely.